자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안 좋은 그게 많이 보이셔, 이분들이.
아,
코로나 예방접종 하잖아. 그러듯이 삼재 예방접종 한다 생각하고 삼재 풀이는 꼭 하세요.
아,
크게 다치고 깜짝 놀래고만 넘어가고.
음.
안녕하세요. 도술대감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오늘은 어, 이천이십오 년 정말 조심해야 되는 띠들에 대해 한번 알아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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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 여러 가지가 있, 있겠지만 어, 올 한 해를 이제 보낸다고 했을 때 사실 조심해야 될 것들을 잘 피해가는 것도 너무 중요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신점으로서 어, 올 한 해 이 띠의 이 나이대들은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음, 음, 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몇 개 정도, 몇 개 나이가 좀 나왔을까요?
음. 어, 뭐, 안 좋은 저거는 많겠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조금 조심하셔야 될 분들, 한, 셋, 어, 어, 세 띠.
음, 음, 음. 세 분 정도. 좋습니다. 어, 그러면 첫 번째로 좀 생각이 나신 띠는 좀 어떤 거 있을까요?
응, 응, 음. 첫째는 아무래도 이제 삼재 드신 분들이 조금 안 좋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삼재도 다 안 좋은 게 아니라 그 중에서도 아주 안 좋은 삼재 드신 분들이 있고, 그나마도 삼재도 조금 수월한 삼재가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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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좀 안 좋은 삼재 드신 분들, 정묘생, 서른아홉 정묘생 분들, 어, 이분들은 삼재가 좀 되게 좀 안 좋아요.
서른아홉 정묘생. 음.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뭐든지 다 조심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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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운전도 조심하셔야 되고, 어떤 금전 뭐 나가는 부분 이런 거, 그런 것도 뭐 물론 요즘 뭐 어떤 누구 돈 빌려주고 뭐 돈 빌려달라 뭐 이런 저건 안 하지만은 그래도 뭐 가족간이 됐든 누구한테가 됐든 이렇게 금전 나가는 금전 이거 정말 조심해야지 되고, 어 특히 운전 밤 운전 조심하셔야지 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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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서른아홉 토끼띠 분들은 어, 올 한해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어떤 사고나 이런 것들일까요?
음. 예, 예. 특히 밤에, 밤에 운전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음, 밤에, 아,
어, 이분들을 보면은 자꾸 캄캄한 밤이 보이고, 어, 캄캄한 밤이 보이고, 그리고 자꾸 이, 저기, 우리 헤드라이트 그러지, 차 불빛, 그게 자꾸 보여요.
음, 음, 불빛 같은 게, 아,
어, 그래서 밤에 운전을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 어, 어, 어.
음, 아, 너무, 그리고 또 이제 서른아홉이시면, 이제 많은 분들이, 어, 또 아홉 수의 영향도 있나?
음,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삼재와 아홉 수, 이것도 좀 영향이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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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또 맞물리면 또 조금의 아홉수 기운이 약간은 또 들 수도 있어요.
음,
물론 아홉 살에서 다 안 좋은 건 아닌데 또 삼재에 또 아홉수 기운도 들고, 어 그리고 모든 거를 봤을 때 또 안 좋은 또 어 삼재 나이고, 어 그러기 때문에 정말 조심 좀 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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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예,
너무 좋습니다. 어, 정말 꼭 참고하셔서, 어, 좀 피해갈 수 있는 부분들은 피해가시면 사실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어, 그 다음으로 두 번째로 뽑아주신 띠 어떤 걸까요?
두 번째는 신해생 오십다섯, 어, 돼지띠 이분들, 이분들도 악삼재가 들었어.
음, 음, 음.
안 좋은 삼재가.
아, 네네.
어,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건강 조심하시고, 어, 그리고 운전 당연히 조심하셔야지 되고, 어, 그리고 또 이분들이 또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또 근심 걱정할 부분도 좀 생겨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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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사람이란 거는 어쨌든 간에 내 가족이 됐든, 어, 내 일가 친척이 됐든, 어, 내 주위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머리 아픈 일이 좀 생겨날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이분들도 되게 또 힘든 삼재, 어, 들어온 삼재가 좀 힘들다.
음, 음, 음. 아, 그럼 오십오 세 돼지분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큰 게 이제 인간, 사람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
음, 음, 예, 그쵸. 어, 어, 어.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 마음의 병으로 또 이어질 수 있는 거니까.
그쵸. 어, 그래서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배신도 당할 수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정말 실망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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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조심해야지. 어, 뭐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뭐 하다못해 뭐 돈을 만졌다 준다 해도 그런 건 하지 말으시고, 어, 그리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근심 걱정 꼭 뭐 돈만이 아니라, 어, 또 내가 진짜 가까운 분이 뭐 잘못돼서 내가 그걸로 인해서 내가, 어, 진짜 한숨을 쉬고 눈물을 흘릴 수도 있고, 뭐 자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어, 안 좋은 그게 좀 많이 보이셔 이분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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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뭐 상황은 정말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제 사람에 대한 부분일 것 같은데, 어, 이런 것들을 조금 조심한다면 좀 어떻게 조심하면 좋을까요?
음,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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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또 이분들이 어, 또 배포는 되게 크거든.
음, 음, 음,
배포가 커요. 여자분들도 그렇고 배포가 커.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지금 당장 뭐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러면은 돈을 쉽게 빌려줄 수 있는 또 그런 성격을 가지셨거든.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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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근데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지 돼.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자손들이 우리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또 막 있잖아. 애들이 뭐 크면서 뭐 하는 거 보면 그래도 너무 나무라지 말고 쉽게 말하면 잔소리 너무 하지 말고 내 눈에 안 차고 그래도 올해 안 좋으니까 참자 참자 그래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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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참자. <laughs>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아무것도 아닌 잔소리가 됐든 뭐가 되는 게 그게 애들한테는 비수가 꼽혀서 갑자기 잘하던 애들이 오히려 더 엇나가가지고 나를 더 힘들게 할 수가 있거든.
음, 음, 음,
어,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좀 말투나 어, 얘기할 것도 내가 참고 조금 인내하고 좀 그래야지 된다.
음, 음, 음.
어,
아, 사실 너무 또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은데 또, 어, 스스로가 또 어떻게 노력하고 이걸 바꿔나갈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거니까, 어, 정말 이 부분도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 보시니 어떤 걸까요?
어, 세 번째, 요분들도 이제 기해생, 육십일 이분들도 돼지띠인데, 요분들은 자꾸 건강 쪽으로 삼재가 좀 검- 몸으로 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아, 음, 음, 어, 음, 음,
이분들은. 어, 조금만 몸이 안 좋아도 가서, 어, 아이고, 속이 안 좋으면 뭐, 뭐 소화 안 되는가 보다, 뭐, 어, 가스활명수 하나 먹고 말지, 뭐, 이러고 머리 아프다, 아이고, 뭐 두통약이나 하나 먹지.
음, 음,
이게 아니라 조금 안 좋으면은 바로바로 병원 가세요. 어, 그래야지.
음,
우리가 이게 머리 아픈 것도 그 순간 뭐 약 먹으면 괜찮겠지 하다 보면 잘못하면 요즘 그냥 뇌경색 뭐 뇌출혈 이런 거 많이 있잖아, 그지?
음, 음,
어, 그래서 순간에 차라리 어디 뭐 병이 생겨나가지고 뭐 암이 생겨나면 하루아침에 내가 죽는 게 아니잖아, 그지?
음, 음, 음,
근데 뭐 뇌출혈이나 뇌경색 뭐 이런 심장마비 이런 건 순간이잖아, 그지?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몸이 이상하면 무조건 병원에 가세요.
음, 음,
몸으로 안 좋게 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들은 어쨌든 간에 건강으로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음.
어.
아, 사실 진짜 건강이 너무 또 중요한 시기이기도 하고, 어, 정말 이 삼재라는 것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시는데, 어, 이게 건강한 사람도 뭔가 갑자기 그 건강이 악화되는 게, 그것도 삼재가 있나요?
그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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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삼재 또 몸으로 치는 분들이 있고, 돈으로 치는 분들이 있고, 또 사람으로 또 치는 분이 있고, 이렇거든.
음, 음, 음.
근데 첫째도 건강으로 치는 게 최고 무섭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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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것들 더 나아가기 위해서는 또 내 몸이 잘 뒷받침이 돼야 되는 거니까 올 한 해는 건강을 꼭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니까.
어, 사실 오늘은 어떻게 보면 어, 좋은 어떤 긍정적인 것보다는 좀 조심해야 될 것들 어떻게 하면 잘 피해갈 수 있을까라는 이제 주제로 한번 제가 들고 와봤고요.
음, 음, 음. 그치. 예, 예, 예.
오늘 이제 해당되신 세 분들은 사실 좀 서운하실 수는 있겠지만 좀 어, 내가 이런 것들 잘 조심해서 더 나아가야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사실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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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삼재 드신 분들은 삼재풀이 꼭 하세요.
음, 음,
그거는 정말 뭐 신을 믿고 안 믿고 뭐 무속을 믿고 안 믿고 이걸 떠나서 그야말로 우리가 코로나 예방접종 하잖아.
음, 음,
그러듯이 삼재 예방접종 한다 생각하고 삼재풀이는 꼭 하세요.
아,
그러면 정말 크게 다치고 깜짝 놀래고만 넘어가고 어 정말 그게 줄여주는 그게 기운이 엄청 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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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게 삼재풀이란 게. 그러니까 꼭 하세요.
너무 좋습니다.
음.
사실 뭐 이제 종교가 다른 분들도 삼재는 알고 있을 정도로 삼재에 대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알고 있잖아요.
음. 그러죠. 어, 맞아. 어, 어, 어.
그거에 대한 또 해결책도 선생님께서는 잘 해주시니까 혹시 고민 있으신 분들은 한번 어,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어, 끝으로 우리 새띠에 해당되는 분들 한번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음. 예, 오늘 제가 얘기 드린 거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어, 그래서 하여간에 나쁜 거는 어째 좋은 일이 열 가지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음, 음,
나쁜 일 한 가지로 인해서 그 좋은 일은 나한테 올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삼재 드신 분들은 어쨌든 오늘 얘기 잘 기억하셨다가, 어, 좀 몸이 좀 안 좋은 병원 가시고, 어, 그리고 자손들한테 또, 어, 그, 저기 뭐야, 잔소리 할 거 반의 반으로 줄이시고, 어쨌든 간에 또 삼재풀이들은 꼭 하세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